아래로 짤,
그 다음에,
위쪽으로 길,
그, 어?
왼쪽으로 길,
어? 어?
위쪽으로 길, 짤, 길.
어? 그러면 <laughs> 여기지. 아! <laughs> 싫다.
아, 일단 오른쪽으로 가서 상황 좀 살펴봐요. 일단 오른쪽으로 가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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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아니, 왜 그렇게 가?
아, 아, 저 너무 보다가.
어디 보자. 왜 이러미니?
아,
눈으로 계산 좀 하죠.
아래? 아래. 저기 오른쪽으로 가는데.
일단 파란색 발판은 세 번 밟아야 되고,
일단 가보자. 어,
파란색 발판만 세 번 밟으면 끝인데요? 다른 건 안 만져도 되는데요? 한 번, 두 번, 세 번. 예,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됐어?
더 이상 아무것도 안 만져도 되는데?
헛, 헛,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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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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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오케이. 간다.
빨강 초록은 페이크인데요? <laughs>
아, 머리 아플 뻔했잖아.
없어도 되는데? 계산 잘하죠, 저?
간다.
<laughs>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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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짤, 아!
헛! 헛!
놓고!
헛!
다시! 좋았어! <laughs>
아, 됐다.
다행이다. 빨리 끝났어. 의외로.
뭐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한 토끼가 기어이 정상에 오르면서 토끼들 사이에 내려오던 전설이 끝난 것도 벌써 십오 년이 지났다.
십오 년밖에 안 됐잖아.
시간은 냉정하게 흘러갔다. 그 속에 있을 때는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처럼 길었는데도 돌이켜보면 순식간에 끝나버렸다. 그래도 괜찮았다. 인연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쯤은 알고 있었으니까.
환생해. 세이브랑 환생으로.
저 눈에 닿으면 죽습니다.
뻥치지 마. <laughs> 뻥치지 마.
<laughs>
뻥치지 마. 다 볼까? 어! <laughs> 다 봐! 뻥치지 마! 심지어 몇몇 놈들은 다 따라오는데.
꺼져 좀. 의외였다.
너까지 의외라고 하는 거야? 너 죽여버릴 거야.
의외로. 뭐가? 인정하긴 하는데.
게임 꺼버릴 거야.
또 헛... 저 헛까지밖에 못 읽었는데요.
지가 알아서 넘어간 건데요. 제가 안 했는데요.
대부분은 네가 여기서 뛰어내리겠다고 난리치는 쪽에 걸었어. 아, 파치가 죽었으니까 따라 죽겠다고. 아. 왜? 감당하지 못할 줄 알았으니까. 뭐, 길잡이 관둘 때부터 알고 있었던 거잖아. 난 어지간한 건 다 알고 있어. 내가 언젠간 널 저 밑으로 집어 던져버릴 거라는 것도 기대하지. 그럼 좀 비켜 이 망할 육식 고양이야. 넌 항상 한심하지만 이럴 때는 대단한 녀석이야. 아, 그쵸. 헤임달은 감정에 많이 치우쳤잖아요.
음.
리스는 안 그러고 있는데. 그 말을 하고 싶었다. 에? 욕을 하고 싶다는 거야? 칭찬을 하고 싶다는 거야? 하여튼 이상한 녀석이라니까.
간다. 그러거나 말거나. 누구였지? <laughs> 아, 달래지?
괜찮아? 뭐가? 어...
음.
다른 녀석들도 아니고 너한테 위로받을 정도는 아니거든? 마지막까지도 나랑 함께여서 정말 행복했대. 옛날엔 마지막에 그 말 들으면 기쁠 줄 알았는데 전혀 안 그래. 오히려 자꾸 억울한 느낌이 들었어. 그리고 이젠 비어버린 느낌이야. 파치는 나랑 같이 있는 것도 목도리를 뜨는 일도 정말 행복했는데
토끼가.
그럼 된 거잖아. 왜인지 모르겠다. 다른 건 다 알고 있었는데 이건 모르겠어.
음.
어.
달래 머리가 영락없는 여잔데. <gasps> 아무것도 없으면 여기 만들지 마. <laughs>
<laughs>
어,
진달래가 온 길을 똑같이 걸어가네요.
어. 아, 저 거미줄, 씨. 빡치네?
어? 뭐라고요?
뭐요?
아닙니다.
거미줄 빡치는 게 뭐요? 어, 아하.
살짝 어렵네요.
그래서 쫓아가! 당근이요, <laughs> 당근. 당근.
당근 얻으러 왔어.
당근.
사료를 주었다. <laughs>
사료를 주었다. 에이씨. 어, 아, 이쪽으로는 안 오는구나.
야, 저 거미줄 돌에는 사이 좋네요.
<laughs> 에이, 나 줘봐라.
<laughs>
<laughs> 야.
누가 잡힐 줄 알고? <laughs>
헛. 아! 아, 길게구나. 이러면 죽고. <laughs> 닿아서. 먹어.
지금 실수했는데 뻘쭘해서 그냥 이러면 죽고라고 한 거죠.
잠시만요. 죄송해요. 디스코드 다른 용무 중으로 안 했었네요. 저, 저 거미줄 진짜. <laughs> 야, 좀, 좀 천천히 돌아와.
저 거미줄이 정확히 도착할 때 뛰어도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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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짤.
왜냐면은 쯔꾸르상 거미줄이랑 겹쳐도 안 죽거든요. 쯔꾸르가 원래 그래요.
으, 으, 오!
<laughs>
아니, 왔는데! <laughs> 죽었어. 아! 억울.
아, 까비.
아,
어, 어, 어.
아니, 왜! 그냥 가는 거.
아니 왜 그래? <laughs> 당근 당근 당근.
아니, 왜!
사료 사료 사료. <laughs>
아니, 왜? 짤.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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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 몰랐지. <laughs> 먹어, 먹어, 먹어.
어, 또 빨간 거 파란 표지판이.
아니, 아니야. 안 돼!
<laughs>
안 돼!
일단 오른쪽으로 가서 한번 확인해 봐야죠. 어떻게 돼 있나.
오, 볼 수 있다. <laughs> 이건 뭐야? 아, 아,
보자.
오른쪽으로 쭉 가야 되는데. 오케이.
에? 오케이라고요? <laughs> 계산 끝났어요? 저 아직 안 됐는데.
아, 그래? 아, 한 번 더.
<laughs> 저는 그렇게 보이네요. 아닐 수도 있지만.
어, 음, 몇 번이었지? 아씨, 다시 돌아오니까 리셋됐다. <laughs> 그래서
하나는 건들지 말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
그래요?
<laughs> 다 만지셨어.
아, 그래요?
<laughs>
가보자.
이, 이게 뭐야.
어, 음,
초록발판 두 번 더 만져야 될 것 같아요.
아,
초록발판 두 번만. 그럼 끝일 것 같아요. 한 번, 두 번. 좋아, 이제 갑시다.
됐나? 어, 어, 이제는
거기에서 시작해야죠. 긴 점프로. 길, 짧, 짧, 짧.
아, 길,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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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laughs> 아, 아.
어?
헛.
그냥 무서워서 누르시는구나. <laughs>
다 왔는데!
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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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놓고 있었으면.
다 왔는데!
<laughs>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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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안 돼!
아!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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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시프트 진짜!
<laughs> 안전빵으로.
아, 먹을 거예요. 걱정 말라고요.
<laughs>
진짜 자존심 상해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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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하, 하,
<laughs> 시프트 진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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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진짜! 아, 속상해.
아, 시프트키가 안 빠져요?
아, 아.
시프트키가 안 빠져요?
조용해라.
<laughs> 네?
조용해라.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 다시. 쉬운데 왜 하질 못해! 에휴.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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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rot, carrot. <laughs>
해서 가서 하고 그래 이렇게 가라고. 왜 머리로는 아는데 못해! 아!
어?
바보양.
<laughs>
<laughs> 아니
아까 됐었는데 왜?
아 됐다. 아 헷갈릴 수도 있죠. 사람이 사람으로 태어나서.
토끼잖아요.
플레이어가 사람이잖아요. 얘가 스스로 조장하면 모를까.
<laughs>
내가 조종하잖아.
아, method 연기를 하려면은 게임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
됐다.
오. 어, 춤 안 추네? 안 끝났구나.
밤이 남아있으니까. <laughs> 남아있으니까.
또. 어? <laughs> 위험했다.
확실히 전작보다 난이도 상향됐네요. <laughs>
그니까요. 전자 그렇게 헤매진 않았는데.
그래도 잘하시는 편이네요.
어? 아, 일로 안 오는구나. 일로 오냐? 안 오네.
<laughs> 위쪽은 당, 당근 웨이크였나? <laughs>
이야, 왔다!
어, 여기 빨간 버튼이었나? 아마?
어?
네, 리스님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laughs> 뭐야? 건드리고 싶게 생겼군.
아, 구독 감사합니다.
좋아요도.
어,
<laughs>
마녀TV 계속 들러야겠군. 생각보다 지치네. 얼른 찾아서 내려가야겠다.
봇!
아, 이제 마녀티비의 구독자가 한 명 늘었을 겁니다. <laughs> 리스가 눌렀어. 음.
음, 파란 목도리 한 분. 하트가 거슬리는군.
과거 회상의 파츠와 리스네요.
하트가 거슬리는군.
마음 아프겠다. 아!
따흑!
아! 아!
따흑!
앨범. 네가 이걸 두고 왔다고 했을 때 찾으러 오지 않은 거. 함께 있을 시간이 일 분도 아쉬웠어. 같이 이곳에 오기엔 너무 위험해서 너와 더 일찍 헤어질까봐 오지 않았어. 너랑 있을 때는 길잡이가 아니라 그냥 평범한 절벽토끼이고 싶어서 능력을 쓸 생각도 하지 않았어. 미안해.
음, 음.
이해는 못하겠지만 생각보다 근성이 있군요.
너도 어지간히 감정, <laughs> 감정 결여구나.
아, 사랑을 안 해봤어. 아.
으.
<laughs> 예?
헤어질 날이 온다는 걸 알고 있었다고 감정이 마음대로 될 리가 없지.
어.
쟤 저런 행동 하나하나가 아직 이별을 못 받아들이고 있다는 소리야.
뭐, 그래도 리스는 시작하는 걸 겁내지 않았어. 반드시 헤어져야 한다는 것도 슬픈 거지만 헤어진다는 건 만남이 있고 난 뒤의 이야기잖아. 결말이 두렵다고 책을 펼치지도 않는 건 더 슬픈 일이야. 지금 리스는 정말 아프겠지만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야. 내 생각은 그래.
하, 추워. 수명이 짧은 존재와 함께하는 건 어리석다고 모두가 말했었다. 아, 말렸었다구나. 그건 스스로를 상처 주는 일이라고. 내 삶은 이 세상에 다 그릴 수 없을 만큼 길어서 찰나의 순간인 사랑은 괴로움일 뿐이라고 말했었다. 알고 있었다. 그 순간도 이렇게 머지않아 올 것이라는 것까지 다. 그래도 우리가 함께한 찰나의 시간들은 조금도 지루하지 않았다. 단 한순간도 두근거림이 멈춘 적이 없었다. 그런 만큼 헤어지게 될 미래가 두려워서 부정하고 싶기도 했다. 결국 이렇게 마음은 끼니로 속을 채워도 밑빠진 독처럼 공허하고 추위에 터 갈라지는 상처처럼 벌어지지만 이 순간이 두렵다고 시작조차 하지 않았어 작은 추억조차 없는 것보다 나았다. 이 긴 삶에 어느 것보다도 반짝이는 소편을 만날 수 있어서 기뻤으면 기뻤지 눈물 같은 게 조금도 날 이유가 없었다.
어, 이쁘다. 슬프다.
아, 너무 좋아.
아니 왜 마지막 장면 슬프게 이거야?
아, 리사,
<laughs> 아니 왜, 왜 마지막 장면이 이거야, 일러스트가.
내 사랑의 루이. 아, 나 원래 재밌게 파츠였는데 다시 리스로 바뀌었어.
아이, 엔딩 크레딧 안 기뻐.
아, 우는 거 봐.
엔딩 크레딧 안 기뻐.
아, 아, 앨범, 앨범 빨리 펼쳐봐봐.
으...
뭐 있는데, 리스야, 어? 뭐 있어, 뭐 있어. 보여줘봐봐.
눈사람 만든 거.
아, 리스 울어. 어, 미쳤나봐.
으... 네, 처도님 오신다고 합니다. 나눔 바른 팬.
네, 처도님이 좋아하는 교차님 계시네요. 여기 나오시네요.
어? 뭐야? <laughs>
고마운 분들.
아, 내가 이 쯔꾸르와 같은 툴을 사용한다는 게 굉장히 자랑스럽다.
네, 일단 차도님도 쯔꾸르 제작자이기도 하시니까요, 뭐. 여기 툴 이름 나와있네요. 끝! 오마케는? 엔딩, 절벽토끼 소편, 제목과 똑같군요.
아니야, 이건 true ending이 아닐 거야. <laughs> 제발.
음, 단말 엔딩이야. 응, 단말 엔딩이야. 응, 알아보고 왔어. 응, 이거 맞아. 응? <laughs> 누구야?
리스인가? 뭐지?
누구야? 벌써 끝이야? 네, 벌써 끝입니다.
아, 안마리님이구나.
절벽토끼가 어느덧 삼 주년을 맞았습니다. <laughs> 부족한 게임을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기억해주셔서 기쁜 마음으로 준비했어요. 절벽토끼 삼 주년 기념 게임의 타이틀, 소편의 뜻은 작은 조각입니다. 음, 그 뜻이요? 리스의 소편에 대해 이야기하는 동시에 절벽토끼 속에서의 소편이기도 하며 제목으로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했어요.
왜 소편이 아닌가 했네.
아, 그렇구나. 그 소편이 그 소편이구나.
아, 너무 좋다. 아, 진짜 사랑합니다. 아.
내용상으로는 한 줄로도 요약 가능하게 상당히 짧은 단편이지만 오랜만에 플레이해주신 분들께는 이 소편을 통해 절벽토끼가 어떤 게임이었는지 기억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많이 죽는 게임.
이후의 이야기는 털의 근황에 <laughs> 대한 짧은 잡담을 담고 있어요. 에,
읽는다, 읽는다, 읽는다,
그만둔다. 감사합니다. 우선 인사드립니다. 동결세계와 절벽토끼, 전승소녀 등의 게임 전반을 담당한 안말이라고 해요.
아, 동결세계 재밌었지.
이 절벽토끼가 일 주년을 맞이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입대했었는데 <laughs> 슬프군. 벌써 삼 주년이라니 감회가 새롭네요. 잊혀질 법한 시간임에도 많은 분들이 아직도 언급해주고 계셔서 늘 검, 음, 검색하는 재미에 맞들려 있습니다.
현실적이지.
가끔 보고 있다니까요. 실황 같은 것도. 음.
어, 저희 것도 봐주시지 않을까요?
어, 우리 건 믿고 걸으세요. <laughs> 이번 삼 주년 단편을 만들게 된 것도 절벽토끼를 꾸준히 좋아해주시는 분들께 힘을 얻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저는 무사히 전역한 뒤로 다시 쯔꾸르 게임 개발에 몰두하고 있고 새로운 게임으로 이천십팔 년 중에 인사드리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소편 더 만들면 안 되나?
아, 그 무마세계라는 게임 제작하고 계시더라고요.
아...
이쪽의 개발 소식은 블로그로 참고해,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마세계가 어떤 게임인지는 모르고 그냥 만들고 있다는 것만 블로그에서 봤어요. 팀 마무세.
아직도 갈 길이 먼 부족한 작품들이지만 게임을 내놓을 때마다 조금이라도 더 발전했네 하는 말을 듣고자 노력하고 있어요. 이번에 만든 게임도 꼭 그랬으면 좋겠네요. 그럼 플레이해주셔서 몇 번이고 감사합니다. 타이틀 화면도 이쁘던데 그거. 그 새로운 게임. 매일매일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다른 게임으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크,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절벽토끼 소편 단말엔딩 봤고요.
음...
오늘 처음으로 차도님과 함께 더빙실황 하게 됐는데요. 재밌었습니다. 중간에 한숨 나온 거 빼면. <laughs> 음. 네, 차도님 수고 많으셨고요. 재밌게 봐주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뿅!